네, 안녕하세요. 조도현입니다. 오늘은 어프로치 삼총사 갈 거예요. 자, 이거 3개면 굴렸다가 라인 나쁜 데서도 먹혔다가 그 다음에 공이 조금 덜 굴르게도 했다가 이렇게 3개 할 거예요. 자, 순서가 1번이 조금 굴를 거고, 두 번째가 라인 나쁜 데서 먹힐 거고, 세 번째는 조금 덜 굴르게 편안하게 공이 슬 수 있는 이렇게 3개예요. 자, 그러면 얘네 3개가 이름이 있어요. 돌려, 내려, 밀어, 이렇게 3개예요. 잘 들어보세요. 우리가 코스를 나갔습니다. 떨어져서 공이 조금 쭉 굴러갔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뭘 하나만 생각하면 되냐면, 자, 똑같은 백스윙이야. 그 똑같은 백스윙은 뭐냐 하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클럽 헤드가 열려서 혹은 돌려든다는 개념의 백스윙이에요. 이 백스윙을 들었을 때는 내 손등이 정확하게 정면도 아니고 하늘도 아닌 중간쯤을 가리킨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럼 백스윙은 끝났어요. 왼손등이 45도 정도를 가리키는 백스윙이 됐다면, 자, 1번 떨어져서 굴리고 싶어 치고 나서 내 오른손이 거의 하늘을 본다는 느낌으로 요 돌려주는 거 하나면 돼요. 이게 바로 돌려, 떨어져서 굴르는 거에 대한 기본 돌려예요. 어드레스, 왼손등 45도, 자, 돌려. 그 다음에 라이가 나빠. 어느 정도 나쁘냐 하면은요, 약간 진흙바닥 혹은 지금 이 타석도요, 풀스윙 하기는 좋지만 이렇게 타이트한 바닥에서 어프로치 하기는 쉽지 않거든요. 이런 데선 뭐라고 하냐면 우리가 내린다는 표현을 해요. 위에서 아래로 내린다라는 그런 느낌인데, 왼손등 45도가 됐으면 내려. 자, 요거는요, 옆풀이고 숨풀이고 맨바닥 위에서 다 먹혀요. 그래서 내려예요. 자, 45도 내려. 타치가 일관성이 있죠. 내린다라는 개념의 자칫 여러분들이 뒷땅이나 찍혀 맞지 않나 걱정을 하는데, 내린다라는 스윙의 기본적인 이 내림은요, 내리려고 할 때 손이 나가기 때문에 공부터 맞아서 탑볼이 나면 나지 절대 뒷땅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백스윙 들고 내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 하면 돌려, 내려, 그 다음에 밀어예요. 이 밀어는 뭐냐 하면 백스윙 똑같이 45도. 오늘의 가장 중요한 건 백스윙을 들었을 때 땅과 샤프트가 평행이 된 요 지점에 있을 때 왼손등이 45도 하늘을 본다는 느낌만 갖고 있으면 백스윙은 끝났다고 초반에 얘기를 했는데, 자, 어드레스에서 45도를 봤으면 열었잖아요. 요거 그대로 내가 보내고 싶은 방향으로 밀면 돼요.
그러면 공이 떨어져서 한 one two bound에서 공이 많이 도망가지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늘 세 가지 기술을 한꺼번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어프로치의 고 삼총사인 격이에요. 돌려, 내려, 밀어 이렇게 세 개인데요. 백스윙은 하나니까 여러분들이 연습장에서나 혹은 뭐 파3나 숏게임장 가서 공 세 개 놓고 돌렸다가 내렸다가 밀었다가 한번 이 세 가지를 다 골고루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재미있는 어프로치 삼총사라고 저희는 표현을 합니다.